이제 드디어 우리나라에서 DCB가 됐죠. DCB가 사용했을 때 좋은 lesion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이미 굉장히 많은 연구들에 의해서 밝혀졌습니다. AV anastomosis부터 cephalic arch stenosis까지 native AVF circuit 전체 central vein stenosis를 제외하고는 거의 증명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GV anastomosis site에도 DCB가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이 두 lesion에 대해서는 DCB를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86세 남자 환자고 brachiojugular AVG가 있었던 환자입니다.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 뭐 2주에 한 번씩 계속해서 막히던 분이었습니다. 이 부위에 이 부위 DCB를 사용해서 DCB angioplasty를 시행을 했고요. DCB를 사용하고 나서는 굉장히 flow가 잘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6개월 뒤에 저희 병원에 잡아드린 예약 날짜에 오셨습니다. 그때도 이제 막혀서 오신 게 아니라 그냥 regular surveillance를 하기 위해서 오셨고, 저는 굉장히 놀랍고 환자분도 6개월이나 가서 너무 기뻐하시면서 오셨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66세 여자 환자분이 되겠고 venous hypertension이 계속해서 걸린다고 해서 저희 병원에 내원했습니다. 이때 딱 봤더니 sharp needle recanalization 한 부위, 그다음에 이 아래 부위 두 부위에 stenosis가 있어서 이 부위에 대해서 DCB를 이용해서 DCB angioplasty를 시행을 했고 runoff를 좋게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넉 달 뒤에 또 좀 증상이 있어서 내원했습니다. 그래서 살펴봤는데 sharp needle recanalization 했던 부위와 지난번에 좁았던 이 부위는 굉장히 잘 유지가 되고 있었고 DCB의 효과를 좀 어느 정도 입증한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해서 올려보게 됐습니다.